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알아보게 될 표현은요, 바로 이 about입니다. 자, 사실 about에 대해서 알아볼 건 아니고요. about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심화되게 쓸 수 있는가 라고 우리가 한번 알아볼 겁니다. 뭐라고요? About의 심화 버전. 생각보다 많은데요. 여러분들 이거 알아두시면 에세이 쓸 때 뭔가 모양이 좀 확 달라지니까 여러분들 알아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about의 첫 번째입니다. About의 심화 버전 첫 번째는 as to, ASFOR 이 두 가지입니다. 아시겠죠? 뭐라고요? As to, ASFOR 이 두 가지입니다. 아시겠죠? As to나 ASFOR나 그냥 비슷한 의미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as to, ASFOR 이렇게 나오면 보통은 about이랑 비슷하게 쓰는데, 근데 이 두 가지는 사실 쓸 때 보통은 문장의 앞에 쓰는 경우가 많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문장 앞에 쓸 때 이제 뭐뭐에 대해서라는 식으로 전개를 하실 거면 이 as to와 ASFOR 이걸로 이제 문장을 쭉 시작을 해주시면 되겠다. 알아시겠죠? 자, 예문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s to our problem at hand, we need to discuss it in length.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 지금 눈앞에 닥쳐있는, problem at hand 이러면은 바로 앞에 있는 이런 뜻이거든요. 자, 바로 앞에 있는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길게 토의를 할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표현입니다. 두 번째 표현은 바로 as far as A is concerned. 뭐라고요? As far as A is concerned. 그래서 A에 대해서는 이라는 말을 저 대문자 A 있는 자리 보이시죠? 저거 잘 지켜주시고 as far as A is concerned 이렇게 하고 컴마를 찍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보면은 이거는 이제 좀 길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막 이렇게 쓰시는 것보다는 그냥 봤을 때 해석을 할 수 있는 정도로 <laughs> 추천을 좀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한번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As far as John's grade is concerned, we need to send him to a tough boarding school. 자, 이런 무슨 말일까요? 걔 grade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할 필요가 있다? 걔를 더 빡센 기숙사 학교에 보낼 필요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세 번째는 바로 in respect to와 in regard to입니다. 뭐라고요? In respect to와 in regard to입니다. 자, 이 두 가지는 사실 여러분들이 그거랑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이러한 점에서 라고 나왔던 그 표현들 있잖아요. In this respect, in this regard랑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in respect to 잃어버리면은 이거는 about의 의미를 가집니다. 뭐라고요? About의 의미를 가집니다. In regard to도 마찬가지예요. 아시겠죠? In regard to, in respect to 하고 나서 이제 어떤 식으로 예문이 나올 수 있느냐? In respect to this evening's news, comma, The board members had lengthy discussion. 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건 무슨 말일까요? 오늘 저녁에 나온 뉴스에 대해서 우리 이사진들께서 길게 토의를 하셨다. 이 정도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about의 심화 버전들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것들이 한두 개씩 이렇게 살짝 살짝 쓰이는 모습이 보이면 여러분들 에세이의 어떤 전체적인 인상 자체가 달라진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 표현들 알아주시고요. 영작하는데 써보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